오늘 뇌과학으로 보는 우리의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게 된 연사자 김진웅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좀 갑작스럽지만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올해 기술적으로 트렌드가 됐던 단어, 키워드 생각나시는 거 있으실까요? 자유롭게 손 들어주세요.
메타버스.
메타버스요? 좋습니다. 혹시 또 있을까요? 네.
초전도체.
초전도체요? 음,
초전도체 그 댄스 있지 않나요?
네.
죄송해요.
<laughs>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어, 저는 이 기술적 트렌드에, 올해의 기술적 트렌드를 키워드로 하나 꼽자면은 뇌과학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왜 뇌과학이냐? 이유를 물어보신다면은 이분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분이 누구신지는 다들 아시죠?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모르죠. 네. 일론 머스크라는 이제 미국의 기업가신데요. 이분이 이제 화성을 terraforming해서 인간이 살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스페이스X라는 이제 우주 연료, 그러니까 로켓 연료 업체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단순히 이렇게 스페이스X라는 사업만 벌이신 게 아니고요. 따로 사업을 벌이신 게 있어요. 뭐냐면요. 이 뉴럴링크라는 회사예요. 자, 이 회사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설립이 됐냐 하면은 인간에게 더 이상 학습이 필요하지 않게 만들겠다. 어떻게? 뇌에 기계를 접목을 시켜서 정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더 이상 학습을 하지 않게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생겨, 생, 예, 생겨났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기계를 통해서 인간에게 뭔가 진화를 이루게 하는 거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삽입이 필수적이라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러한 기기 이식체를 개발을 했고 그거를 미국 에프디에이라는 이제 음식이나 약물 같은 거 승인해주는 미국의 업체예요. 그쪽에다가 승인 허가를 계속 기다렸어요. 근데 이게 몇 번이고 계속해서 delay가 되다가 올해 오월 달에 겨우 승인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사가 있는데 올해 구월 달에 첫 임상 시험자, 이 그분들이 개발하신 뇌 임플란트 칩이라고 이제 할게요. 그 내용 임플란트 칩을 뇌에다 삽입하실 시험자를 소개합니다 라는 임상시험 공고를 냈어요. 자, 지금 이 정도 수준까지 발전을 한 거예요. 뇌라는 데에서. 혹시 여러분들 뇌 하면 떠오르는 거 뭐 있으실까요?
네?
네, 뇌예요. 그냥 단순히 뇌과학 얘기하셔도 되고요.
뇌피셜이요.
뇌피셜이요? 좋습니다. 네, 그것도 뭐 좋죠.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뇌과학이 올해 트렌드가 되는 단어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 뇌과학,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연구하는 학문이냐 보면은 여러 가지 합니다. 네, 기초과학적인 연구도 하고요. 뭐 고등인지 능력을 규명하기도 하고, 저처럼 공학적인 부분에 이제 뭔가 관심을 가진 분도 계시고, 이제 치매 같은 그런 뇌질환을 진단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뇌공학 쪽이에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뉴럴링크의 설립 목적과 관련된 기술을 소개를 할 거예요. 그것이 바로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라는 거예요. 혹시 뭔지 감이 좀 오시나요? 잘 모르겠죠? 자, 영어로는 비씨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편하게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라고 안 하고 비씨아이라고 부를게요. 자, 이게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이 두 개의 작품들을 아시는 분 계실까요? 왼쪽은 좀 보셨나요 혹시?
네.
네, 되게 많이 안 보시네요. 오른쪽은 아세요 혹시?
네.
네, 맞아요. 그, 예, 말씀해 주세요. <laughs> 매트릭스 맞습니다. 네, 이 비씨아이는 정확히 어떤 기술이냐면은 뇌에다 기기를 통해서 이 뇌에다 컴퓨터를 이식을 하는 거예요. 이식을 해서 생각만으로 기기 자체를 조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의사소통 같은 걸 뇌내 통신으로 하는 그런 이제 생각만으로 실현되는 모든 것을 하는 기술을 의미를 해요. 되게 종합적인 개념이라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좀 어렵지만, 왜 이 예시들을 가져왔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사이버펑크 엣지러너라는 애니메이션이거든요. 작년에 나왔는데 어, 몸에다가 막 뭘 달아요. 기계로 뭐 되게 뭘 많이 다는데 그 기계 중에 그 뇌에서 쭉 뻗어 있는 신경계를 부착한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막 엄청 빨라지고 그건데 그것도 비씨아이 일종이라 할 수 있어요. 신체 능력이 강화가 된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매트릭스 같은 것도 이 주인공 키아누, 키아누 리브스인데요. 이분 이제 네오라는 주인공으로 활동을 하세요. 근데 이분이 여기 목 뒤쪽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근데 그 구멍에다 침을 딱 꽂으면은 가상세계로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비씨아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 비씨아이 어떠한 방식으로 나눌 수 있는가 하면은 삽입하지 않는 방식, 그리고 삽입하는 방식이 있어요. 사실 사람들은 되게 삽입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비삽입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차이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사-, 비삽입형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헤드셋 쓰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피를 두르는 헤드셋 같은 걸 착용을 하고 간단한 기기 같은 걸 조작하는 기술이 현재까지는 이제 개발이 됐어요. 그리고 삽입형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두개골을 열고 그 뇌 회백질이라는 부위에다가 부착을 해서 뇌 내에 있는 신호 자체를 직접적으로 읽어내는 과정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좀 더 장점, 차이점을 얘기를 하자면은 삽입, 비삽입형은 아쉽게도 이 뇌 밖에서 뇌파장을 이제 뇌파를 측정을 하니까 잡음들이 많이 들어온대요. 이게 안쪽으로 넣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밖에서 측정을 하다 보니까 뇌가 생각하는 게 제대로 측정이 잘 안 되고 신호를 찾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었대요. 그래서 삽입형이 개발이 된 건데 이 삽입형은 신호 습득에 있어서는 진짜 정확해요. 왜냐면 저희가 이 뇌에다 직접적으로 연결을 한 거니까요. 다만 이 또한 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는 뒤에서 연결을 할게요. 자, 그래서 비삽입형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품이 대표적인 비삽입형 비씨아이의 예시인데요. 보시면 뭔가 헤드셋 같이 뭔가 쓰이는 게 보이죠? 네, 이러한 비삽입형 인터페이스는 어떤 방식으로 적용되냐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차이가 뭔지 혹시 아실 수 있나요? 뭔가 이 투명한 물질 같은 게 여긴 있고 여기는 그냥 침을 꽂아놨죠? 네, 이 투명한 물질은 전도성이 높은 젤이에요. 그래서 이 젤을 통해 젤을 피부에 바른 다음에 전극을 위에다 꽂아가지고 신호를 표피세포 밑에 이제 신호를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 방식은 이제 탐침을, 작은 탐침 같은 걸 꽂아서 뭐 이렇게 아프지 않대요. 젤 같은 거 바를 필요 없이 표피세포 밑에 신호를 측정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각각의 방식을 습식 방식 그리고 건식 방식이라 하거든요. 그냥 wet하고 드라이라고 할게요. 근데 이 wet 방식은 기존에 많이 썼어요. 근데 이게 솔직히 너무 번거로워요. 왜냐면은 측정할 때마다 젤을 계속 발라야 돼요. 근데 저거 젤이 제가 실험할 때도 한번 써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차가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쓰기가 좀 그래요. 왜냐면 피부에도 손상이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젤을 쓰는 방식 말고 간단하게 그냥 침을 꼽자 해서 나온 게 dry electrode 건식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삽입형 비씨아이인데요. 이 삽입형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뇌의 두개골을 열어서 그 뇌 안에 직접적으로 기기를 삽입을 하고 이제 운영하는 방식이에요. 이제 개요도를 보자면 대충 이렇게 될 수 있겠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뇌의 두개골까지 열고 그 안에 회백질이라는 부위까지 들어가서 거기다 부착을 하는 형식이에요. 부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위에 나오듯이 뭔가 뚜껑 같은 걸 만들어서 음, 이식을 해도 돼요. 그냥 딱 꽂아 놓고 머리카락 같은 걸로 덮어서 안 보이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삽입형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신호 측정의 정밀도가 되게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비삽입형보다는 비삽입형을 대체할 방안으로 삽입형이 개발이 됐다고 했죠. 그런데 이 삽입형의 단점에 대해서 제가 뒤에 말씀드린다 했잖아요. 그걸 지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요.
면역 반응이에요. 뭐냐면은 자, 저희 몸은, 우리 몸은 외부에서 무언가 내 신체 내로 들어온다 싶으면은 면역이라는 걸 수행을 해요. 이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아, 저게 외래 물질이다, 저게 내, 내 몸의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이 돼서 면역세포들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경찰들을 보내는 거예요. 보내서 얘네들 탐지를 하고 잡아먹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하는데 그게 기기를 삽입할 때도 똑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가끔 드라마나 뉴스 보시면은 그 간 같은 거 이식하셨을 때 후유증 같은 거 있다 했잖아요. 그런 후유증이 면역 거부 반응이거든요. 저 사람의 간과 내 간이 안 맞는 거예요. 왜 안 맞냐? 저 사람의 간을 내 안에 있는 간이 내 거랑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인식을 못해서 어 이거 외계, 이거 외계에 있는 물질인데 왜 내 몸에 들어오냐? 이거 막아야지 하면서 그거를 위해서 막 먹어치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막 합병증이 생기고 이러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 삽입을 한 다음에 기기를 면역세포들이 막 부식을 시켜요. 이렇게 막 부식을 시키면은 기기 성능도 막 저하되고 한 사 개월 정도 쓰려 했던 게 일 개월밖에 쓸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해결책이 아예 없는 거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또 그것도 아닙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개발한 기술인데요. 이게 아마 이 년 전 기사일 거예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쥐의 뇌에다가 칩 같은 걸 꽂아놓은 상태죠. 근데 이 칩이 원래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면역 거부 반응 때문에 일 개월을 못 버텼어요. 근데 이 기술 연구진들이 아 그럼 어떻게 하지? 생각을 하다가 의료기기 코팅 기술을 개발을 해요. 최대한 이게 외래 물질이 아니다 라고 몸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꽂아 넣었더니 사 개월 이상의 성능을 보였어요. 네, 지금까지 제가 계속 뭔가 기술을 설명하고 보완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지금 계속 앞서 나갈수록 뭔가 보완되고 있고 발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어요. 네, 다음으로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떤 시제품이 나와 있나를 한번 볼 건데요. 이거는 비삽입형 비씨아이의 대표적인 예시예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젤을 바르는 형식이 이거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침을 꽂는 게 이 방식이에요. 이거는 이모티브라는 회사의 이피오씨, 이포기라는 제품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간단한 기기 조작이나 게임 같은 거 할 때 일단 지금은 사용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삽입형 비씨아이 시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까 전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엔원이라는 삽입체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뇌에다 넣는 거다 보니까 배터리는 무선으로 작동이 되고요. 무선으로 충전이 돼요. 그리고 외부에 있는 충격이나 여러 가지 뭔가 흡수를 해줄 수 있는 보형물 같은 게 삽입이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내부에 가장 안쪽에 내구성을 위해서 칩을 중간에다 넣었어요. 그래서 맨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임상실험이 이거를 꽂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꽂아서 컴퓨터에 내 생각만으로 뭐가 출력이 되는지를 알아보겠다는 게 일론 머스크의 목표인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시제품도 한번 알아봤으니 이러한 것들이 어떤 분야에서 직접적으로 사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신경모터학이에요.
보철 하시면은 간단하게 인공팔다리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예를 들어 뭐 제가 발이 잘려나갔어요. 뭐 다리가 잘려나갔든지 팔이 잘려나갔어요. 기존에는 보철의 역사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리기 좀 그래서 옛날에는 나무 같은 걸로 그냥 깎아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나마 최근까지도 그냥 철로 된 거, 좀 관절이 좀 구부려지는 그런 걸 만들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 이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팔이 잘려나간 게 보이시죠? 잘려나가서 신경보철학을 통해서 새로운 기기를 달았어요. 근데 보시면 안대를 쓰고 있어요. 왜 안대를 쓰고 있을까요? 사람에게 있어서 촉각이라는 것은 물건을 잡을 때 가장 크게 작용을 합니다. 제, 저희가 이렇게 눈을 감고 있다가 아니면 뭐 밤에 이제 방 안에 있는 불을 켜든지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안 보이잖아요. 근데 거기 라이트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촉각으로 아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거를 의미를 하냐면은 이런 기기가 사람의 촉각까지 구현을 했다. 뇌에다가 칩을 심어가지고 이 기기가 컵을 잡으면서 나오는 신호를 뇌에다 그대로 입력을 해서 내가 지금 컵을 잡고 있구나라는 걸 사람이 인식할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밑에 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은 루게릭병 환자신데요. 루게릭병 환자라 그런지 근육이 마비가 됐어요. 전신의 근육을 아무도 못, 못 움직여요. 대표적으로 생각하시면 스티븐 호킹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분이 뭘 원하는지 그런 걸 하나도 모르잖아요. 적어도 말은 할 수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의 뇌에다 탐침을 이렇게 꽂아가지고 직접적으로 뇌에 있는 이제 신경 신호를 읽어서 문장을 보고 좀 어느 정도 훈련을 좀 했겠죠. 그래서 그 문장을 보고 출력을 할 수 있도록, 단어를 조합해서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이에요. 네, 이런 게 신경보철학이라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거는 이 삽입형이 아닌 비삽입형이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비씨아이 컨트롤러라고 대부분 불러요. 그래서 뭐냐면은 삽입형보다는, 사실 삽입형도 이거를 개발하는 게 목적이긴 한데 주로 비삽입형의 간단한 기기를 만들다 보니까 이 비삽입형에서 연구가 되게 많이 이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도 루게릭병 환자예요. 루게릭병 환자인데 이분이 비삽입형 비씨아이를 쓰시고 얼굴에 있는 표정 변화랑 그리고 뇌에 있는 신호를 통해서 드론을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올해 구월에 나왔던 테드 강연에서 시연한 영상인데요. 잠깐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I'm gonna ask everybody to turn off your Bluetooth and put your phones in airplane mode so that you don't get hit in the face with a drone.
Uh,
How you feeling, Christian?
yeah, let's do it.
Awesome. This is a heads-up display that's showing all of Christian's biometric data as well as some information about the drone. On the left here, we can see, uh, Christian's muscle base.
자, 잠깐 설명 들어갈게요. 어, 크리스찬 바이엘라인이라는 분이신데요. 아까 전에 말, 말씀드렸다시피 루게릭병 환자시고요. 근데 이분께서 갈리아라는 이제 제품명을 가진 이제 비씨아이를 착용을 하시고, 이게 보시면 이게 오른쪽 눈, 왼쪽 눈 깜빡이는 센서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올라갈 수 있게 뭐 좀 방향 지표 자폭이라나요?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 놓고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형식인데요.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이 이제 생각만으로 기기를 조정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Christian is now going to attempt to fly the drone. How you feeling, Christian? Feeling good?
Yes.
All right, rock and roll.
In aviation mode.
Let's take this up for a joyride. Whenever you're ready.
I'm ready.
All right, take her up. And now, let's do something we probably shouldn't do.
네, 지금까지 시연 영상 잠깐 보고 가셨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한 기기 조정이 비삽입형 비씨아이에서 개발되고 있는 형식이에요. 자, 그러면
I'm gonna ask
이렇게 뭔가 좋은 점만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부분이 해결이 돼야 돼요. 저희가 몸에다가 무언가를 삽입하거나 아니면 이 신체 메커니즘이 다 이해가 된 상태에서 기기를 어떻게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이제 이해가 돼야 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기억경화라는 문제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그거잖아요. 공부를 하지 않고 학습을 안 하고 그대로 정보를 다운받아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그때그때마다 습득을 하겠다. 자, 이게 말로는 되게 좋게 들리거든요. 그렇죠. 되게 편하죠. 왜냐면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 시험 보시는 거 그냥 그대로 그냥 다 다운받아 버린 다음에 그냥 가서 이렇게 시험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은 우리 뇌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기억을 저장을 해요. 이거를 기억경화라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으로 나뉘는 기억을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냐? 뇌라는 존재는 전체 몸에 있는 에너지의 이십오 퍼센트를 쓸 정도로 엄청난 기관이에요. 근데 우리가 먹는 거에도 한계가 있잖아요. 먹고 우리가 사용하는 데 에너지가 분명히 유한한 거잖아요. 그 유한한 에너지를 어떻게든 관리를 하려면은 이렇게 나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에게 좀 더 덜 필요한 기억이다 싶으면 에너지를 조금 할당해서 생성을 하고, 나에게 좀 더 많이 필요하다, 내 생존에 필수적이다 싶으면은 장기 기억과 초장기 기억으로 나눠요. 그래서 뇌 메커니즘 자체가 이렇게 행동이 되는데, 근데 그분이 그렇게 다운로드를 하신다고 말씀하신 거면은 뭐 어느 정도 할당이 좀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꽂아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목장이 있어요. 목장이 있는데 양이 뭐 한 수백만 마리예요. 근데 이거를 목동 한 마리가 그냥 목동 하나가 그냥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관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싹 다 열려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다 뛰쳐나와 버립니다. 목동은 이제 어쩔 줄을 몰라요. 어, 쟤들이 왜 도망가지? 쟤들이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데 양을 정보라 생각을 하시고요. 목동을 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에는 이 학습이라는 게 우리가 진화적으로 몇십만 년 동안 개발한 메커니즘이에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뭔가 이러한 목표를 시도하기에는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문제 또한 발생할 수 있다 이거죠. 자, 다음으로는 네, 그렇죠. 이렇게 뇌가 과부하가 오는 거죠. 다음으로는 소재가 문제예요. 자, 소재가 왜 문제냐? 뇌는 여기 물 보이세요? 두개골 밑에 이제 물이 이렇게 있는데요. 뇌는 뇌척수액이라는 물에 담겨 있어요. 그 물에 둥둥 떠 있는 상태예요. 근데 물은 물질을 부식시키고 녹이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 배터리 성능을 그렇게 강조를 했던 이유가 결국은 금속 물질이 안에 들어가면 녹아요. 네, 부식되고 맨 마지막에는 제 기능을 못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이러한 물에 의해서 부식되는 거를 막아주는 소재를 개발을 하거나 찾아야 되는데 그게 진짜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무게도 되게 간찬해야 돼요. 물론 지금 자체에도 뭐 교량 같은 거 건설할 때 이제 뭔가 부식이 좀 덜 되는 물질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우리 몸에 삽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 삽입되는 부분이 어떻게 우리 몸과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 부분도 되게 연구가 돼야 될 거예요. 따라서 소재 문제는 어쩔 수 없이 고려돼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네, 대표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정도 말씀드려봤어요. 너무 안 좋은 점만 얘기한 것 같아서 좀 그런데요. 어, 혹시 갑작스럽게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런 거 과감하게 뇌에다 설치하실 분 계세요? 나는 이거 나오면 사겠다. 한 삼십만 원? 하면 사겠다.
비삽입형.
비삽입형. 네, 그쵸? 다들 헤드셋을 되게 원하실 거예요. 저는 사실 삽입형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근데 했다가 제가 이제 바보가 되면 어떻게 될까 싶어서 저도 못할 것 같고요. 이런 현실이에요. 되게 긍정적으로 봐요, 생각보다. 당연하죠. 왜냐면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기 때문에 사람은 그거에 대해 공포를 무조건적으로 느끼거든요. 자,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이 모두 다 실현이 되고 결국 우리가 그 모든 한계점들을 극복을 했을 때 나올 미래에 대해서 잠깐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 제 얘기를 듣고 몇 가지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제 입장에서 예상되는 미래를 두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 왼쪽에 나오는 장면은 공각기동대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이 세계관에서는 사람들이 뇌를 기계부품으로 다 바꿨어요. 기계부품으로 다 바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보를 주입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냥 저렇게 있다가 잠에서 깨어나면은 정보가 주입이 돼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네오가 등 뒤에 뭔가를 꽂는데 이게 네오 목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거를 꽂아버리면 가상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정보 교환 속도가 무진장 빨라져요. 장난 아니게 빨라지겠죠? 그냥 단순히 내가 책을 통해서도, 책뿐만 아니라 이게 전자적으로 디지털적으로 업로드가 돼 있는 상태면은 그냥 다 흡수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더 이상 할당량 같은 게 필요가 없는데. 그리고 가상세계 같은 거 접속하는 것도 금방이겠죠. 우리가 오큘러스 같은 헬멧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뒤에다 침을 꽂거나 아니면 띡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회 전반적에서 정보의 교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서 엄청난 변혁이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초지능이에요. 자, 초지능이 뭔지 들어보신 분 계실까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지능을 갖고 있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대체지능을 개발을 시켰어요. 왜냐? 우리의 지능은 생각보다 불완전하거든요. 우리가 가끔씩 기억을 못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계산 속도가 느려서 기계의 힘을 빌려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인공지능을 만들었어요. 자, 근데 요즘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아, 인공지능이 내 일자리 뺏어갈 거다. 인간은 어쩔 수 없이 밀리겠지. 노동시장에서 인간은 더 이상 경쟁력이 없다 라고 하는데, 일론 머스크가 말한 학습을 대체하자는 말이 왜 있냐면은 인간이 더 이상 밀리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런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지능의 개념은 뭐냐면은 인공지능과 인간의 지능을 합쳐서 뭔가 복합적인 존재를 만들자 이거예요. 결국에는 뇌에다가 정보를 지금 다운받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정보를 다운받을 수 있다는 거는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로 다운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오늘 뭔가 뭐 오늘 필요한, 그러니까 산업 분야든지 뭔가 오늘 업무에 필요한 비서 같은 거, 인공비서 같은 거를 뇌에다 그냥 다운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Hi 빅스비 한 다음에 오늘 내가 할 업무가 뭐야 하면서 짝짝짝 이렇게 뇌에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뭔가 음 그러면 이거 계산 좀 해줘 하면 딱 이렇게 나오고, 그럼 바로 쓰면 되고, 이런 식으로 업무 속도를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처리하자 이거예요. 그리고 지능적인 부분에서도 엄청나게 발달을 하겠죠. 뇌에다 기계를 삽입을 하는데. 그래서 결국 기억 용량 자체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연산 속도가 엄청 빨라져요. 그리고 인간의 판단력과 기계의 연산력을 합치는 사-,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어쩌, 어떻게 보면 좀 더 진화된 존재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두 가지 설명드렸어요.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뇌 속에 이미 여러분들 마음대로 몇 가지 미래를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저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논문을 많이 뒤져봤는데요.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면 최근에 기술 같은 거 너무 발전을 해가지고 지금에 솔직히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데 뭔가 좀 과도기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인공지능이 발달이 되는데 뭐 에이아이 그림 같은 거 이제 막 저작권 상관없이 이렇게 막 템플릿으로 베꼈다가 나중에 본인한테 들켜가지고 뭐 소송 걸리는 일도 있고 되게 법이 기술을 못 따라오고 있잖아요. 저도 그게 되게 무서웠어요. 근데 계속해서 찾아보니까 결국에는 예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예방을 하되 우리가 맞닥뜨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맞닥뜨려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기술을 개발한 개발자 그리고 사용자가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하는 거예요. 네, 피드백을 하면서 둘이 공동의 목표를 가지는 거죠. 어떻게 사용하는 게 현명할까? 어떻게 사용하는 게 올바를까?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 게 우리 인간의 윤택함을 더 늘릴 수 있을까? 우리가 디스토피아적인 미래를 선택하냐 아니면은 뭔가 좀 윤택한 유토피아적 미래를 선택하냐는 그러한 피드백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결국은 이 미래라는 것에 물음표를 찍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미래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미래 또한 다 실현될 수 있지만 우리 모두 긍정적인 미래를 바라기 때문에 그러한 피드백이 이루어지는 이상 저희는 그런 결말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어찌됐든 저는 이 뇌과학의 발전이라는 것은 결국은 일어날 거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어날
음, 뭐 이대로 그대로 일어날 것 같나요?
좀 수정되면서 더 진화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많은 부분이 논의가 돼야 될 거예요. 음, 그렇지만 저는 조금의 희망이라도 좀 가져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인간이라는 존재가 그리고 이 사회라는 것이 결국에는 그렇게 멍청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뭔가 조금의 윤택함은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분명 부작용은 있겠죠. 네, 그런 미래를 그리고 뇌과학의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미래를 기대하면서 저는 이번 강연 조금 열린 결말로 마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일일 사회자입니다. 여러분, 뇌과학 시대가 정말 올 것 같아요. 어, 뇌본주의.